반갑습니다. 오늘은 대전 맛집 선화동 매운 실비김치 준비했습니다. 대전 선화동에 있는 소머리 해장국 매운 김치가 굉장히 유명하죠. 제가 거의 먹는 99% 김치가 선화동 매운 실비김치입니다. 유사품이 굉장히 많이 생기는데 꼭 유사품에 주의하십시오. 구매하실 분들은 링크 더보기랑 고정 댓글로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선화동 소머리 해장국에서 판매하는 음식도 챙겨왔습니다. 사장님께서 포장해 주셔가지고 배추도 장까지 찍어 먹는 것까지 이렇게 싹 다 준비해 주셨네요. 굉장히 기대됩니다. 충청도 출장을 갔다 오면서 참새가 방앗간을 못 지나치듯이 길 보니까 대전으로 해가지고 고속도로를 타고 와야 되더라고요. 그래서 고속도로를 타고 부산으로 꺾지 않고 대전으로 바로 들어갔죠. 대전으로 들어가서 정신 차려보니까 소머리 해장국 실비김치 있더라고요. 그래서 사장님께 연락드려갖고 만나서 이렇게 잠시 이야기하고 김치랑 받아왔습니다. 강탈해온 게 아닙니다. 받아왔습니다. 제가 먹는 실비김치는 99.9% 대전 선화동 소머리 해장국 매운 실비김치입니다. 유사품에 주의해 주십시오. 온라인 택배로 받는 거는 저거고, 직접 매장 방문하셔서 포장해 주시면 이렇게 포장을 받아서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은 큰 힘입니다. 잘 먹겠습니다. 여기 있는 김치는 매장에서 포장해 주신 김치입니다. 딱 한 개만 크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 대전분들은 이 맛을 느끼고 싶으시면 바로 가서 드실 수 있으니까 정말 부럽네요. 아, 맛있습니다. 김치를 자르겠습니다. 이 국에 김치 조금 썰어 놓고 고기 넣어서 먹으면 맛있습니다. 아마 가게에서 먹는 국밥에는 국에 고기가 들어있겠죠.
양념이 진짜 듬뿍 발려 있습니다. 고기 딱 싸가지고. 절대로 제가 지금 대낮부터 술을 먹고 싶어서 먹는 게 아니고 목만 축이는 겁니다. 자, 건배, Cheers. 원래 안 마는데 밥이 굳어버려갖고.
건배, Cheers. 저번에 부산에서 먹었던 매운 국밥 3단계보다 더 매운 것 같은데 이게.
아, 요즘 같은 날씨에 정말 맛있는 음식인 것 같습니다. 저처럼 대전이 아닌 타 지역에 사시는 분들도 인터넷으로 그냥 주문만 하면 이 맛있는 김치를 맛보실 수 있습니다. 유사품에 주의하십시오. 링크에 더보기 고정 댓글에 제가 구매처 링크 남겨드릴 테니까요. 유사품에 주의하셔야 됩니다. 뭐야? 스파게티가 왜 이렇게 기노? 메비우스의 띠가. 저는 이제 카메라 끄고 소주 딴 거 아까우니까 고기랑 요 배추, 알배추에 싸가지고 매운 김치랑 해서 국물 좀 더 가져와가지고 천천히 맛있게 먹어야겠습니다. 저도 잘 몰랐는데 실비김치 제 주변에 친구나 지인들이 주문해서 먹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또 다른 거 뭐 음식점 사장님들도 실비김치는 아시더라고요. 매워서 자주는 못 먹고 한 번씩 시켜서 이렇게 먹는다고 하시는데, 이게 매운 거 잘 못 드시는 분들도 이 신기하게 매운 실비김치는 중독되는 맛이 있다고 매워도 매워도 땀을 뻘뻘 흘리면서 드신다고 하더라고요. 그만큼 제가 먹는 이유가 있겠죠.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은 큰 힘이 됩니다. 잘 먹었습니다.